안녕하세요 여러분, 황금매물티비의 권혜정입니다. 부자가 되고 싶은 여러분들, 우리 지금부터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얘기해보자고요. 우리가 고정적인 수입이 있기는 하지만 이걸로는 턱없이 부족한 게 사실이잖아요. 진짜 부자가 되려면 그 외의 수입이 필요한데 은행 적금, 이자 얼마나 붙어요? 금리 영 퍼센트 시대잖아요. 그렇다고 연금? 얼마 안 나오잖아요. 자, 그러면 지금 필요한 거는 월세 따박따박 나오는 수익형 상품인데 모아둔 현금이 왕창 있는 것도 아니라서 망설여지고 앞으로 집도 사야 하는데 주택수가 포함되면 세금도 늘어나니까 부담되는 거 맞죠? 이런 분들 집중하세요. 계속되는 개발 계획으로 안정적인 월세 수익, 시가표준액 일억 미만으로요. 주택수 포함 안 됩니다. 공원뷰, 한강뷰 다 가능한 복층 오피스텔. 수익도 가치도 다 더블로 누릴 수 있는 여러분이 찾는 그 매물 바로 보여드릴게요. 여의도 리브하임 지금부터 알아볼 건데요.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거. 시가표준액 일억 미만으로 주택수 포함 안 됨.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. 지방세법 개정으로 시가표준액 일억 미만 오피스텔은요, 주택수 산정에서 제외됩니다. 그리고 리브하임은 이 조항에 해당이 되고요. 이 말은 즉 내가 무주택일 때 여기를 샀죠. 그러면 이미 여의도 리브하임을 소유하고는 있지만 다음 주택 구입 때도 일 주택이라는 거예요. 이억 초반대 가격으로 이런 매물 흔치 않습니다. 꼭 체크하시고요. 자, 두 번째로 뭘 봐야 하냐? 꾸준하고 안정적인 월세, 얼마나 꾸준하게 월세를 따박따박 받을 수 있냐? 그걸 따져봐야죠. 여의도 리브하임 임대수익 보장제도가 있습니다. 사 년간 칠십오만 원의 고정 임대수익을 지원합니다. 대출의 육십 퍼센트를 이용하면 약 육 퍼센트의 수익률인 거거든요. 계약하는 순간 공실이라고 하더라도 칠십오만 원은 기본 수익인 거예요. 근데 또 공실일 걱정도 없는 게요. 여기 위치가 영등포인 건 알고 계실 거고 영등포 여의도 개발 호재 지겹도록 들으셨죠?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요. 제가 간단하게 정리해드릴게요. 잘 들으세요. 영등포 여의도라고 하면 서울시 삼 대 도심에 딱 자리 잡고 있죠. 나라에서도 발전을 시키겠다 이거죠. 게다가 영등포 신길 재정비 촉진지구 지정으로 정비 사업이 들어가면서 집값 한번 올라주고 핫한 교통호재, 신안산선 착공 예정으로 두 번 오르고 서부간선도로 서울 제물포 터널 조성이 되는데 어휴, 영등포 여의도를 다 지나네. 또 올라요. 그리고 이 주변에 편의시설은 좀 많아요. 타임스퀘어, 신세계, 롯데백화점, 아이에프씨몰, 대학병원, 어우 입 아파. 다 있어요, 다. 그만큼 사람도 많죠. 마지막으로 여의도 이십만 직장인과 영등포 십오만 명 배후 세력을 가지고 있는 게 영등포 여의도다 이겁니다. 이러는데 어떻게 안 올라. 다 개발하는데. <laughs> 집값도 오르고 임대가도 오르고 여의도 리브하임 집중하셔야겠죠?
복층 높이 일 점 사 미터, 면적이 약 이 점 칠 평입니다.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이마저도 안 나오는 집들이 꽤 있습니다. 십 센티미터의 차이 굉장합니다. 기본 옵션으로는요, 에어컨, 전열교환기, 빌트인 냉장고, 세탁기, 이구 쿡탑이 있습니다. 아, 스타일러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요. 아, 그런데요, 여기 없는 게 하나 있습니다. 바로 보일러실인데요. 보통 실외기 안에 두는 공간이 있잖아요. 그치만 여기 리브하임은 실외기를 바깥에, 외부에 설치했습니다. 그랬기 때문에 입주자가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도록 활용했는데요. 보시면 계단이 그래서 여기 앞에까지 쭉 나올 수 있고요. 계단 밑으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. 수납 공간 활용도가 높은데 어디 한 군데 손이 닿지 않는 공간이 없거든요. 게다가 제가 수납 공간 더 좋은 얘기 해드릴까요? 맞습니다. 지하에 창고가 칠십 개가 있어서 수납 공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여의도 리브하임은 서울시 영등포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일 호선 영등포역, 일, 오 호선 신길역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십오 층, 오피스텔 백오십사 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전용 면적은 십구 점 영일 제곱미터, 계약 면적은 이십구 점 구육 제곱미터, 복층 면적은 구 점 일이 제곱미터입니다. 분양가는 이억 초반대입니다. 다시 찾아온 영등포 투자 기회! 아직도 더 따질 게 남았어요? 좋아요. 저희가 더 집요하게 알려드릴게요. 일오팔팔 공이삼일로 전화주세요.